수능특강 영어 육 강의 이 번. 스터디는 연구야. Representation은 표현, 나타내는 거죠. 셰프는 요리사야. in은 뭐뭐에서. 미국 음식 매체의 요리사를 나타내는 연구는, 지금 스터디가 지금 주어인 거야. 내용은 무슨 얘기냐면은 미국에 매체가 있을 거란 말이야. 매체니까 뭐 티비나 방송국이나 뭐 기타 등등 있죠. 여기서 요리사, 요리사는 셰프, 요리하는 사람 있잖아. 요리사를 갖다가 지금 뭐 한다 그랬어? 표현하는 거야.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러니까 티비 매체에서 요리사를 표현하는 거에 대한 연구. 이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연구에 관한 얘기죠. 티비 매체에서 요리사 표현에 관한 그 연구야. 이 연구는 find, 찾는다. Significant는 상당한. Difference, 중, 어, 상당한 아니면 뭐 중요한 difference, 차이점이야. Between부터 여기 끝까지가 앞에 있는 difference 수식해주고 있고 how, 어떻게 남자와 여자의 셰프, 요리사가 are portrayed에서 지금 수동 들어갔어. 묘사되는지. 묘사된다라고 했으니까 위에 나온 말로 바꾸면은 여기 표현 방식 있죠. 표현 방식. 같은 말 지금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 요리사에 대한 연구를 지금 한 거잖아. 근데 이 요리사가 어떤 요리사야? 남자 요리사 연구. 이거에서의 difference, 차이점이 되게 컸다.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옆에 보면은 요리사가 요리사 표현 티비 매체에서의 그 연구는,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아까 주어였죠. 이 연구는 이 연구는 지금 뭐다? 남녀의 남녀 묘사 방식에 뭐가 있다? 차이가 있다. 라는 것을 지금 찾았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뒤에 봤더니 어, great male chef 했으니까 훌륭한 남자 요리사라고 이게 지금 들어갔어. 그러면 지금 첫 문장에서 남자와 요리사 표현을 했는데 남녀 묘사 차이 방식의 차이. 그래서 남자 얘기가 들어갔으니까는 여기 첫 문장에 지금 들어간 내용을 아, 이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나 보다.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어, 얘는 이제 구체적으로 해서 남자 얘기를 하고 여자 얘기를 해서 어떻게 차이가 있나 보다. 이렇게 얘기가 나갈 것 같아. 근데 아닐 수도 있는데 우선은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쭉 읽어 나가면 훌륭한 남자 요리사는 are repeatedly represented. Are represented니까 지금 수동이죠. 표현됐어. As는 뭐뭐로서. 남자 요리사는 dedicate, 헌신적인 거야. Creative, 남자는 어떻게 돼? 창의적이래. 그리고 highly는 매우. Trained가 뒤에 있는 professional 수식해줘. Trained니까는 수동이겠죠. 과거 분사죠. 매우 훈련받은 어, 전문가야. 그리고 종종 남자는 지금 어떻게 돼? 표현됐죠. 그리고 depicted, 묘사됐단 말이야. 두 개 지금 병렬이야. 그럼 표현이나 지금 묘사됐다란 얘기니까 나타내졌다. 같은 얘기 지금 같은 얘기겠죠. 표현됐거나 묘사됐다. 그 다음에 요리사를 지금 표현했다. Are portrayed, 묘사했다. 그럼 표현이란 말을 갖다가 represent나 portray나 아니면 depict, 이게 다 표현을 나타내는 말들이죠. 요리사를 이제 표현을 한 거야. 남자 요리사가 지금 되게 어떻게 표현한 것 같아? 느낌에? 매우라 그랬잖아. 매우 전문가야. 헌신적, 창의적. 남자 지금 차이점인데 남자에 대해서 지금 어떤 내용이 지금 들어갔냐면 플러스적인 내용. 어, 남자는 되게 좋다. 이렇게 지금 어, 묘사를 했죠. 언론에서. 자, 그리고 또 묘사됐는데 as는 뭐뭐로서 iconoclastic 해갖고 여기 밑에 있어. 인습 타파주의. 말이 어려운데 뒤에 걸 봐봐. 규칙을 breaker, 어기는 자야. With는 뭐뭇을 가지고 독특한 비전이나 스타일과 함께. 독특한, 그러니까 unique하다 그랬단 말이야. 유, 어, unique하게 규칙을 어겨. 그러니까 이건 뭔가 혁신적이다. 그러니까 남자 요리사는 한마디로 여기까지 읽었을 때 어떻게 돼? 어떤 플러스적인 면이 있다. 플러스가 있다. 지금 significant difference. 상당한 차이점이 있었고 male 셰프는 지금 어떻게 돼? 어, 출연을 좀 되게 잘 받았대. 헌신적, 창의적. 그리고 규칙을 어겨. 규칙을 어기니까 요리를 하는 사람이잖아. 요리는 뭔가 기존의 요리가 아니라 새롭게 만들어야 되니까 창의적이고 규칙을 어기는 거죠. 독특한 스타일이 있으니까 어떤 플러스적인 면이 남자는 있었다. 그러면 지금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는 여자는 좀 마이너스적인 내용이 있겠죠. 한번 읽어보면은 대조적으로 in contrast 지금 들어갔어. 대조적으로 반대로 해가지고 그 전까지는 지금 읽었던 게 남자 셰프 얘기가 지금 들어갔죠. 자, 이번에는 누구 들어갈 거냐면 female professional chef니까는 여자가 들어갈 거야. 아까 여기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얘기했었고 여자 셰프들은 종종 are often judged, 판단됐다. 판단됐다란 얘기는 위에 나온 말로 are portrayed, 묘사됐다. Represented, 표현됐다. Depict, 묘사됐다. 판단됐다. 이제 여, 이 다, 같은 단어 지금 반복이 들어갔죠. 어, 나타내졌는데 in terms of는 측면에서. 홈 스타일이니까는 집 스타일의 요리의 측면에서. 그러니까 집에서 요리를 만든 사람이야. 여기 which부터 해가지고 이 문장이 조금 긴데 여기 field까지가 앞에 있는 cooking을 갖다 꾸며줘. Which 이하의 집에서 만든 요리. 집 요리야. 남자는 좀 독특해. 근데 여자는 집 요리래. 근데 which 이하를 이제 보면은 devalues 해갖고 devalues는 어, 낮게 평가하다.
낮게 평가하다, 뭐 평가 저, 저하하다, 그러니까 평가를 잘하지 못하는 거야. Training and skill인데 뒤에 있는 required가 training and skill을 갖다 꾸며줘. 그러니까 필요한 기술과 훈련 있잖아. 필요한 기술과 훈련을 낮게 평가해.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문장이 복잡하다 그랬죠, 아까. 그래서 여기 devalue 있잖아. 이 devalue랑 다음 줄에 있는 링크랑 병렬이야. Which 이하가 앞에 있는 여기 홈스타일 요리를 꾸며준다 그랬죠. 그러니까는 낮게 평가하고 링크는 연결하죠. 낮게 평가하고 연결하는 홈스타일의 측면에서 female의 전문가 요리사들은 종종 측면 음, 뭐냐, 판단됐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주어야. 문장 구조를 먼저 보고 갈게. 여자 요리사죠. 문장 구조 보면은 여기서 여자 요리사. 여라, 여자 요리사가 지금 어떻게 돼? 판단. 판단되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 여기서 어렵죠. 측면에서 이렇게 되고 집, 스타일, 그 다음에 which 여기 부분이 어렵단 말이야. 여기가 보면은 처음에 devalue 들어갔죠. Devalues, S, 그 다음에 links, S 이렇게 병렬 맞춰진단 말이야. 그래서 여자 요리사들은 여기 devalue와 링크라는 집 스타일의 측면에서 판단됐다. 그럼 devalue와 링크라는 측면인데 devalue는 지금 뭐냐면 요구되는 기술과 요구되는 기술과 훈련을 낮게 평가해. 그리고 이거와 이거의 홈스타일이라 그랬죠. 요구되는 훈련과 기술을 낮게 평가하고 그리고 by ing야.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Represent 나타내는 거야. 그들의 음식을, 이 그들은 여자잖아. 여자 셰프의 음식을 as는 뭐뭐로서. 아마추어와 homely니까 집에서 만든 걸로 나타내는 것에 의해서 링크죠. 자, 그것들을 domestic, 어, 가정의 tradition은 전통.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 뭐뭐가 not의 뜻이야. 뭐뭐라기보다. 전문적인 기준인데 여기 which부터 끝까지가 전문 기준을 수식해줘. Crucial은 중요한, recognition은 인정. in은 뭐뭐에서 뒤에 거에서 이렇게 돼. Culinary field는 여기 밑에 있죠. 요리 분야. 그럼 해석을 그냥 아예 주어를 하고 이 문장이니까 어 이렇게 아까 여기 밑에서 설명을 좀 해주긴 했지만 어렵잖아. 그러니까 해석을 여기 주어를 해. 여자 요리사들은 하고 아예 뒤로 가버려. 여자 요리사들은 요리 분야 측면에서 인정이 중요한 전문적인 기술이라기보다는, 요리에서 중요한 전문 기술이라기보다는 어, 그들을 가정의 전통과 연결시키고 필요한 기술과 훈련을 낮게 평가하는 홈스타일 요리의 측면에서 판단되었다. 그러니까 이게 주어를 하고 이 뒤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면 돼. 그러니까 대조적으로 다시 보면 대조적으로 여자 전문적인 요리사는 하고 요리 분야에서 인정이 중요한 전문적인 기준이라기보다는, 여기 by를 하는 게 조금 더 낫거든요. 아마추어와 집에서 만든 요리로서 음식을 나타내는 것에 의해 그들을 가정의 전통과 연관시키고 필요한 기술과 훈련을 낮게 평가하는 집에서 만든 요리의 측면에서 종종 평가되었다. 문장 구조에 맞춰서 지금 해석은 했고 내용을 지금 보면은 내용을 좀 지우고 여자 요리사잖아. 그러니까 대조적으로 해서 여기서 보면은 음, 대조적으로 in contrast 들어가서 여자 전문적인 요리사 있잖아. 얘네들은 음식이 그냥 아마추어래. 집에서 만든 요리래. 그리고 domestic, 가정의 어떤 전통이래. 근데 rather than, 뒤에 게, rather than이니까 뒤에 게 아니라는 얘기죠. 전문적이 아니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아까 여기서 중요한 차이점이 남자와 여자 요리사 사이에 있다 그랬죠. 중요한 차이가 있어. 이 중요한 차이가 있고 그다음에 남자 얘기가 들어갔는데 남자는 되게 헌신적이야. 근데 대조적으로 해서 여자는 지금 어떻게 돼? 그냥 집에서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차이가 지금 difference 차이가 있다. 남자 얘기 지금 들어갔고 대조적으로 해서 여자 얘기 지금 들어가 있고. 자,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operation 들어가서 이거는 작용. culinary는 여기 밑에 있다 그랬죠? 요리죠. 자, 요리 분야에서의 작용, 작업, 뭐 일. 요리 분야의 일은 reproduce 만들어냈어. 성의 inequality니까 불평등을 만들어냈다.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그래서 devaluing 들어가서 어, value, 아니 devaluing이 아니라 그냥 valuing 그 다음에 excluding 해서 두 개가 병렬이야. ing, ing 있죠. ing 여기까지는 valuing 쭉 해서 여기 highly까지 그 다음에 excluding부터 여기 끝까지 이 두 부분 있잖아. valuing과 excluding 하는 것에 의해서 성의 불평등을 만들어냈다.
이런 식으로 요리 분야의 일은 요리 분야의 일은 그냥 아까 여기 있는 거 요리에서 묘사하는 일 있잖아. 이 일은 성의 불평등. 왜 불평등이겠어? 남자는 지금 굉장히 highly 매우 좋다. Rule breaker다. 근데 female 여자는 지금 어떻게 됐어? 집에서 홈스타일 요리를 만드는 거다. Domestic 가정의 전통을 만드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해서 좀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뭐야? Inequality 불평등을 만들어냈고 difference 차이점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어떻게? Valuing 소중히 여겼어. 소중히 여긴 건 누굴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얘는 지금 남자를 얘기하고 있겠죠. 여기는 남자. 남자는 valuing 했고 제외시켰어. 얘는 누구야? 여자겠죠. 남자는 valuing 소중히 여겼는데 quality는 품질이야. 뒤에는 associated가 quality 꾸며주는 거야. 남성의 전통과 관련된 특징을 얘가 지금 목적어 more highly니까 좀 더 많이 높이 평가하는 것에 의해서 그리고 제외하는 거죠. 여성을 criteria는 기준이야. 뒤에는 used to classify great chef가 앞에 있는 criteria를 꾸미고 used to는 사용되는, classify는 분류하다. 훌륭한 요리사를 분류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준으로부터, 훌륭한 요리사의 기준으로부터 여자를 제외를 시켜. 이 얘기는 아까 여기죠. 전문적인 기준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되죠. 요리 분야의 인정이 중요한 전문 기준이 아니라 집에서 요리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훌륭한 요리사의 그 기준으로부터 여자를 제외하고 그다음에 소중히 여기는 거죠. 얘가 어, 자, 남성적인 전통을 좀 더 소중히 여기는 것에 의해서 성의 불평등을 만들어냈다. 그러니까 남자는 좋게, 여자는 나쁘게. 다 같은 얘기 지금 들어갔어. 자, 이것은 이것이 가리키는 건 불평등을 지금 현재 만들어냈잖아. 불평등은 얘가 지금 주어 limit 제한한다. 어, 지금 남자는 플러스적인 상황을 만들어냈고 한쪽은 한쪽은 마이너스를 만들어냈으니까는 자, 이거는 여성 셰프의 여성 요리사의 능력을 제한하게 되는 거야. 여기서 to 해가지고 to to 지금 병렬이야. 여성 요리사의 어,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면 여기 to 능력과 여기 여기 끝에까지 이 능력, 그러니까 자, 이것은 첫 번째 to와 두 번째 to의 여성 요리사의 능력을 제한했다. 그럼 첫 번째 to는 뭐냐면은 gain recognition, 인정을 얻는 거야. 두 번째 to는 뭐냐면은 accrue는 챙기다.
Economic 경제, cultural 문화, symbolic 상징의 보상. That 이하가 보상을 꾸며주고 recognition 인정이죠. 인정이니까 요리사로서의 그 인정이잖아. 요리사로서의 인정이 generate 만들어내는 경제, 문화, 상징적인 그 보상을 챙기고 인정을 얻을 수 있는 여성 요리사의 능력을 limit 제한했다. 마지막 문장도 지금 이 번은 문장들이 지금 다 수식이 워낙 많아가지고 좀 복잡한데 다시 또 천천히만 보면은 자, 이것은 주어를 하고 뒤로 가. 이것은 주어를 어, 이것은 하고 뒤로 가면 돼. 인정이 만들어내는 경제, 문화, 상징적 보상을 챙기고 인정을 얻는 여자 요리사의 능력을 제한했다. 그러니까 여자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자 요리사의 능력이 좀 많이 펼치지 못하도록 했다. 그래서 그냥 글 보면은 처음에 중요한 차이가 있었다. 남자와 여자 사이에. 그래서 남자는 뭔가 되게 좋게. 대조적으로 여자는 뭔가 마이너스적인 내용. 그래서 이거는 여자 요리사의 능력을 좀 제한할 수 있도록 했다. 요리 분야에서 요리사를 남자 여자 묘사하는 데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었다. 이 얘기겠죠. 이거는 매력적인 미디어가 묘사를 했대. 요리의 excellent 훌륭함. 이런 얘기 안 들어갔죠. Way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야. 극복하는 거죠. 성의 불평등. 성 불평등은 들어갔는데 극복 얘기는 안 들어갔단 말이야. 지우면 되겠죠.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다. 전문가와 집에서 만든 요리법에 대한 차이점은 아니죠. 요리사의 성불평등이죠. 문화적 영향력이야. 오는 뭐뭐에 대해서 미디어가 어, 미디어가 만드는 뭐 이런 얘기 지금 안 들어갔고 문화적 영향력도 안 들어갔죠. 성의 스테레오타입이니까는 차별, 성고정관념 내재돼 있는데 미디어가 요리사를 묘, 어, 설명하는 데 있어서 내재된 성의 스테레오타입, 고정관념, 편견 차이가 있었다. 이렇게 되니까 답은 오 번. 그 차이는 뭐야? 미디어가 요리사, 남녀 요리사 묘사하는 방식의 어떤 차이. 그 차이는 뭐야? Inequality. 아까 불평등도 있었고 판, 어, 불평등. 자, 이러한 방식으로 해서 불평등을 만들어냈죠. 차이를 만들어냈죠. 그래서 여성의 능력을 제한했죠. 그래서 답은 오 번. 어, 문제는 어렵지는 않았는데 문장들이 많이 복잡한 문장.